국가평생교육진흥원 이제 교육부 밑에 있는 제도다 보니까 똑똑하게 만든 제도인 것 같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학년 이제 교양, 2학년 전공 기초, 3학년 이제 전공 심화, 4학년은 이제 졸업반으로 되어 있고, 이거를 이제 1년 안에 졸업할 수 있는 검정 형태로 바꿨기 때문에 이걸 다 학년별로 나눠가지고 해놨다는 것도 저는 되게 좀 체계적으로 잘 짜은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이 시험 준비할 때 또 마찬가지로 말씀하신 것처럼 면제 조건들도 봤을 때는 보통 1학년 때 이수하는 학점이 뭐 30학점에서 40학점 사이기 때문에 그 중간인 35학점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2학년까지 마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65학점에서 한 80학점 정도 되는데 그 중간점이 70학점 정도이고, 그 다음도 이제 105학점에서 1년에 뭐 35학점씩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도가 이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밑에 있는 제도다 보니까 35 곱하기 4 하면 몇입니까?
140이죠.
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학사학위 나올 때는 이제 요건 140학점이잖아요. 그거를 4단계로 나눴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학년별로 나누면은 한 개 학년에는 35학점씩이다. 이렇게 나눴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 좀 체계적으로 잘 짜져 있는 제도인 것 같습니다.